네, 들어오시죠. 들어오시면은 대형 수납, 신발 수납장 보이시죠? 자, 3칸짜리로 해가지고 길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띄움 시공을 해놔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주 자주 신는 신발 놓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오시면은 거실이 상당히 넓으신 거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그냥 보셔도 거의 한 4,500 정도 나올 것 같아요. 5m 조금 안 되는 사이즈고요. 지금 창호도 지금 현대 하우시스 창호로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에어컨 아직 설치가 안 돼 있어요. 여기 이제 삼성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예정이고요. 벽 양쪽 아트월 쪽은 실크 벽지로 지금 시공을 해놨습니다. 지금 바닥 같은 경우 지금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 보시면요, LED 조명으로 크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으로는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창도 이렇게 좀 이렇게 나와 있죠. 예. 여기 지금 구조가 주방하고 거실하고 일체형 구조고요. 주방 같은 경우는 이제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주방이에요. 지금 디귿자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백조 사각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는데 상당히 깊어요. 깊고 넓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주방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하이라이트 인덕션, 인덕션 두고 하이라이트 한 구로 해가지고 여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파사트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은 수납장이 대형 수납장이에요. 엄청 크죠? 수납장도 엄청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가스 밥통, 전자레인지 놓을 자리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이 크기가 냉장고 자리가 지금 양문형 냉장고 2대 들어갈 자리예요. 비스코프 냉장고 3대짜리도 들어가긴 들어가지만 비스코프 들어가면은 이 정도 자리가 남아요. 그러니까 양문형 냉장고 2개 들어갈 자리고요. 바로 안방을 한번 보실게요. 안방이 엄청 큽니다. 지금 이쪽으로 지금 옆으로 보시면은 거의 한 14자 나오는 사이즈고요. 지금 가로로는 12자 정도 나온 사이즈입니다. 지금 거실 창도, 안방 창도 지금 이쪽에 하나가 있잖아요. 크게 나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또 있어요. 창이. 시원시원하죠? 구조가. 위에도 지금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아직 설치를 안 했어요. 지금 부부 욕실 보시면요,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 괜찮고요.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돼 있고요. 샤워 수전 달려 있습니다. 기본적인. 그리고 젠다이 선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죠? 욕실 창. 습기도 잘 안 차고 욕실 창이 있기 때문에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 창까지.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방 들어왔는데요. 두 번째 방에는 이렇게 철문으로 해가지고 지금 보일러실이 있어요. 대성 1등급 보일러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문이 이렇게 달려 있어서 소리가 소음이 좀 덜할 것 같아요. 여기 사이즈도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지금 이 정도 사이즈면은 성인분 충분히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사용할 사이즈가 되고요. 마지막 세 번째 방을 보실게요. 세 번째 방도 지금 두 번째 방하고 거의 사이즈가 비슷한 사이즈인데 이 정도 사이즈도 지금 성인분 충분히 거주 가능한 사이즈예요. 다 화이트 계통으로 지금 다 실크 벽지로 지금 돼 있는데요. 방도 크네요. 처음에 이제 입구에 들어오셨을 때 지금 여기 문이 자체 있어요. 이렇게 문이 있는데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은 자, 다용도실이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세탁기 전기 코드 해가지고 세탁기 놓으시고요. 네, 이렇게 세탁기실 겸 다용도실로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넓게 나와 있어요. 네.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보실게요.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 해바라기 샤워 수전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선반 겸 해가지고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고급 수납장이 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크죠? 대형 거울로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넓이 상당히 넓어요. 넓이도 한 1m 가까이 나올 것 같아요. 바닥도 미끄럼 타일 방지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위치가 역곡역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요. 길 건너면 바로 있는 위치인데, 집도 크고 거실도 상당히 넓고 뭐 시장이나 주변 인프라는 끝내줍니다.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